안녕하세요, 맵핵남입니다. 오늘은 자주 문의가 들어오는 복리매매에 대한 영상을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복리매매란 수익과 손실률에 있어서 금액이 복리로 쌓이는 것을 의미를 해요. 100만원에서 5% 수익을 보면 105만원이죠. 105만원에서 5% 수익을 보면 110만원이 아니라 5%에 대한 5% 수익률이 누적으로 쌓이기 때문에 111만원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이 점점 점점 올라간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수익률이 복리로 떨어지기도 해요. 매매를 잘 못하게 되면. 그래서 복리 매매란 이런 식으로 복리로 매매를 할 때 최적의 레버리지를 사용을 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방법으로 복리 매매를 하는 것이 맵핵남 복리 매매법입니다. 저는 복리 매매를 하고 있고요. 이 분야에 있어서 아주 전문적인 계산과 매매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복리 매매 방법에, 복리 매매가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고 맵핵남 복리 매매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리 매매를 구글에 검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토부 앱이라고 간편 복리 계산기가 떠요. 이거 누르시면 복리로 계산할 수 있는 금액이 나옵니다. 저는 300불로 시작하라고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40만원을 입력을 여기 합니다. 40만원으로 20일 동안 하루 5% 복리로 수익을 낸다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처음에는 2만원 수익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면 하루 수익이 26,000원이 됩니다. 별 차이가 없어 보이죠. 2주가 지나면 3만원이 됩니다. 20일이 지나면 5만원이 됩니다. 토요일, 일요일 빼고 한 달에 20일 정도 달성했다고 생각을 하면 40만원이 100만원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기초 과정이고요. 40만원으로 400만원을 찍어야 해요. 400만원이 한 이 정도 되죠. 48일 정도 걸립니다. 두 달 동안 복리매매를 하면 400만원쯤 되는데 제대로 배우신 분들은 두 달이 걸리지가 않아요. 하루에 수익률 5%밖에 못 내지 않기 때문이죠. 보통 10%도 찍고 20%도 찍고 40%도 찍고 5%만 찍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이거를 한 개, 두 개씩 채워나가다 보면 48일이 안 걸려요. 보통 안 걸리게 40불, 300불로 3000불을 찍을 수가 있는 거죠. 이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복리매매표 구글이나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면 제가 올려놓으면 1분 만에 복리매매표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셔서 영상을 보시면 엑셀로 복리매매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요. 그거를 보셔서 엑셀로 매매표를 만드시고 체크를 하나씩 해나가시면 됩니다. 맵핵남 복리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차근차근 드릴게요. 일단 저는 무조건 타점 매매를 합니다. 타점 매매를 한다는 건 이 자리에 풀시드로 진입을 한다는 거예요. 시드를 나눠서 진입하지 않습니다. 분할 매매나 물타기나 순환 매매 이런 것들로 리스크 관리를 하는 분들이 계신데 전 그런 것들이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100만 원으로 분할 매매를 하게 되면 내가 몇 퍼센트에서 손절을 하게 되는지 계산적으로 내가 방향을 틀렸을 때 손절 금액을 내가 유동적으로 결정하지를 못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손절이 나면 여기에서 몇 퍼센트 손절이 날지 내가 진입할 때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물을 타면서 분량을 모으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상승으로의 추세 전환이 발생하지 않았는데 계속 원웨이로 물을 타다 보면 오히려 한 번의 매매 실수로 모든 시드를 청산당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단 한 번이라도 내 시드가 청산이 된다? 그건 제대로 된 매매법이 아닙니다. 제대로 된 매매 원칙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타점 매매를 하는 것이 실력으로 승부를 보는 것이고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타점 매매를 하게 되면 5%만 손실을 보게 돼요. 내가 틀렸을 때. 두 번째 매매 원칙은 손절 자리가 보이지 않으면 진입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이 차트를 보시면 이 자리에서 손절 자리가 보이나요? M도 없고 추세선 돌파도 없고 손절 자리가 안 보입니다. 이 자리에서 보이나요? 안 보입니다. 이 자리에 손절 자리가 보이나요? 안 보입니다. 이 자리에서 보이나요? 보이죠. 적어도 하락장악형이라는 근거가 나왔잖아요. 이대로 매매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의 예시를 알려드린 거예요. 자, 이 자리 M이에요. M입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 손절 자리 보이나요? 보이죠.
이런 좌측에서의 자리 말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손절 자리에 대한 근거가 있는 자리에서만 숏을 진입하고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손절 자리를 어디에 걸 것인지 내가 차트의 흐름에 휘둘리는 매매가 아니라 스스로 주체적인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수익을 얼마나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스스로 통제할 수가 없어요. 거래량 알고리즘을 까보면 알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 그게 타율이 80% 이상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아, 죄송합니다. 카톡이 왔네요. 80% 이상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얼마나 먹을지를 기준으로 수익과 손실의 매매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디에 손절을 걸 것인지를 기준으로 나의 매매 밸런스를 조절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꾸준히 우상향하는 밸런스 좋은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파란색 같은 자리에선 타면 안 되고 빨간색 같은 자리에서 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손절 자리가 보이기 때문이에요. 손절 자리가 보여야 내가 5% 손절이 가능해요. 내가 진입할 때 손절 자리가 어딘지 모르면 어디에 손절 걸어야 할지 그때그때 차트를 보고 대응하게 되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진입 전에 어디에서 손절을 할 것이고 레버리지는 얼마나 땡길 것인지에 대해서 계산이 다 끝난 상태에서만 진입을 해야 돼요. 자, 여기에서 숏을 진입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달봉이에서 큽니다. 풀시드로 진입을 하면 안 되겠죠. 풀시드로 진입해서 여기서 손절이 날 경우 25% 시드가 갈려요. 그렇기 때문에 시드의 5분의 1만 진입을 해야 합니다. 5분의 1로 진입해도 터지면 한 5.7% 정도의 손실이 발생을 하겠네요. 5분의 1 이하로 진입을 해야 합니다. 20% 미만으로 시드를. 그럼 여기 하단에 손절 걸고 1.7%로 숏을, 한 배 숏을 1.7? 17% 시드로 한 배 숏을 탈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 진입을 한다면. 달봉 이어서 달봉으로 매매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긴 하겠지만 달봉으로 진입할 경우에 3달에서 5달은 최소한 진입과 동시에 차트를 봐야 합니다. 달봉으로 진입해서 쥐똥만큼 이만큼 먹고 손절할 때는 17% 손절, 5% 손절하고 먹을 때는 1% 먹고 이런 식으로 매매하면 안 돼요. 그냥 하나의 예시였습니다. 손절 자리가 보여야 나의 매매 분량과 레버리지 설정이 가능해요. 근데 보통 이렇게 큰 타임테이블에서 매매할 정도면 시드가 엄청 커야 하고 연습하시는 분들은 이런 일들이 별로 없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레버리지라고만 썼는데 매매 물량과 레버리지 설정이 손절 자리가 나와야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원칙, 손절 자리가 보이지 않으면 절대 진입하지 않는다. 세 번째, 매매는 돌파해야 합니다. 돌파 매매가 매매 최고봉입니다. 사실 돌파 매매를 진짜 제대로 하는 전업 트레이더들은 결국은 돌고 돌아 돌파 매매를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돌파 매매를 알려드립니다. 돌파 매매를 배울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돌파 매매는 실력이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매매이고, 돌파 매매를 배우면 진입과 동시에 수익이 납니다. 돌파 매매를 배우면 손절 자리가 명확히 보이는 자리에서 돌파로 타기 때문에 5% 이상 손절이 날 일이 없습니다. 한 번 매매에서 청산이 난다? 잘못된 매매법입니다. 항상 80% 이상 타율이 나오는 자리에서만 진입을 해야 하고요. 5번 매매에서 한 번 터지더라도 4번은 수익을 봐야 해요. 그래서 3% 내지 4%씩 3%, 3%, 3%, 3%, 3% 수익을 보고 5% 손절이 나더라도 결국은 7% 수익이 발생하는 우상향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80%는 최소치이지 제도로 매매를 하신다면 90% 이상 타율이 나옵니다. 이거는 단순히 그냥 저는 이렇게 나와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많은 제자분들께서 20연승 그 이상 90% 이상 수익률로 매매를 하고 계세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를 믿고 따라오십시오 라고 하는 부분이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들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그리고 하루 5% 목표로 매매를 합니다. 5% 이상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보통 전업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별로 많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퇴근 후 한두 시간만 매매를 한다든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새벽에 매매를 한다든가, 하루에 매매를 두세 번밖에 안 했다 그러면은 5%만 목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제자분들 수익률을 캡처해 놓은 게 있거든요. 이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좀 리스펙 하시는 제자분이 계신데 그분이 좋은 말씀 올려주셔가지고 인상이 깊어서 공유를 드립니다. 다 제자분들이 인증하시는 수익률이에요. 제가 올린 것들이 없어요. 저는 수익 인증을 웬만하면 잘 안 하려고 해요. 별로 괜히 포모만 오고 좋지가 않더라고요. 괜히 무리하게 욕심을 자극하게 되고 그래서 보시면 5배 레버리지, 10배 레버리지, 2배 레버리지, 2배 레버리지 이런 식으로 배우신 대로 하시죠. 3배 레버리지, 7배 레버리지, 막 50배 레버리지, 20배 레버리지 이런 식으로 잘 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 scalping 할 때나 쓰는 거고, 정상적으로 매매를 한다면 3배에서 7배 정도로 풀 시드 매매를 하시고 손절 나갈 때 5%가 나오고 먹을 때는 무조건 3% 이상은 수익을 보아야만 제대로 배운 타점에 들어간 겁니다. 이거를 수익을 못 보면 배운 대로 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줄먹을 할 수도 있겠죠. 타점이 밀린 경우나 시드를 많이 타는 경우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일단 공유 드릴게요. 이 좋은 말씀이, 전 성공하고 싶으면 조심스럽게 성공한 사례들을 보여주라고 하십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눈으로 보고서도 자식의 인식 범주에 들지 않으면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보여준 것도 아닌데 말만 믿게 한다? 아서라고 하십니다. 결국 인증을 해야겠죠. 그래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내가 못한다고 해서 이거는 안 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는 하고 있다? 누군가는 잘하고 있다? 해낼 수 있다? 그러면은 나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하는 것에 도움이 됩니다. 한두 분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미 저는 4기 제자반을 모집 중에 있고, 운영 중에 있고, 1기에부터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이 계속 4기까지 수업을 듣고 있어요. 그냥 사기치는 리딩방 그런 유튜버들처럼 그냥 여러분들의 그냥 등이나 처먹어서 거래량 발생시켜서 레퍼럴로 돈이나 빠는 그런 트레이너가 아닙니다. 저는 제 매매가 우선인 사람이고 제가 여유가 되는 선 내에서만 여러분들께 강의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1기분들이 계속 수업을 듣는다는 건 오래 봐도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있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들으시는 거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정직하게 하기 때문에 계속 수업을 들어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인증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비트코인이었죠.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하루 5% 목표로 매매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그리고 300불로 3000불 만들기를 하셔야 합니다. 무조건이에요. 처음 배워서 내가 한 달 배우고 두 달 배우면 아, 내가 모든 걸 다 잘 아는 것 같고 이게 맞는 것 같고 차트를 다 푼 것 같아서 무리하게 시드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절대 안 됩니다. 300불로 무조건 3000불 만들기를 성공한 후에 본시드 운영하셔야 해요. 이게 진짜 말로는 쉬워 보이는데 어렵고 지루한 과정입니다. 아니, 내가 지금 4배 수익을 냈는데 내가 1000만 원으로 운영했으면 이거 4천만 원인데 이거 40만 원으로 4배 수익 내봤자 160만 원이면 내가 한 달에 100만 원밖에 못 번 건데 시간이 너무 아깝다. 빨리 본시드 운영하고 싶다. 그러더라도 최소 3000불은 찍으셔야 됩니다. 이게 기초과정 수료 첫 번째 조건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3개월 이상 우상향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당장 수익이 난다고 큰 시드를 운영하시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 멤버십 들어올 때에도 절대적으로 300불로 3000불 먼저 찍고 운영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300불로 매매를 하면서 청산을 당할 일도 없겠지만 청산을 당하는 경우가 생겨요. 매매 연습이 안 됐다든가 손절 거는 게 습관이 안 됐다든가 원칙 매매가 안 됐다든가 신법적으로 흔들려서 손절 안 걸어서 청산을 당한다든가 그런 경우가 다분히 발생을 합니다. 처음 300불로 시작할 때는 원칙 매매를 잘 지키세요. 근데 이게 500불이 되고 1000불이 되죠. 속된 말로 눈이 돌아갑니다. 그러면 아, 내가 잘 배운 대로 그대로 해서 수익을 내는구나라고 생각하지 않고 나 좀 짱인 듯, 나 좀 천재인 듯 하고 아상이 이렇게 커져요. 내가 대단하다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원칙 매매로 잘 배워서 감사한 마음으로 수익을 봐야 하는데 이걸 저버리게 돼요. 여기에 아, 나 좀 짱이다. 차트가 내 생각대로 움직인다라는 게 들어옵니다. 그럼 손절 안 걸게 되고 터지게 돼요. 많은 분들이 이런 현상을 겪고 저도 다 겪어본 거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손실을 봐도 원칙 매매를 안 하게 됩니다. 손실을 봐도 5% 손실을 봤어? 아, 그러면 이거 채울 때까지는 나는 무조건 지금 수익을 봐야겠어. 무리하게 진입 조건이 아닌데 진입한다든가 5% 손절을 거는 게 아니라 레버리지 10%까지 땡긴다든가 20%까지 땡긴다든가 한 번의 매매로 이거를 맹징하기 위해서 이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원칙 매매로만 300불로 3000불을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이후로 본시드를 운영하는 것을 교육과정으로 삼고 있습니다. 300불로 3000불을 못 만든다면 여러분들이 1000만 원으로 매매를 해도 1억을 절대 만들 수 없습니다. 300불로 3000불 만드는 게 기법상으로 동일한 기법을 한다고 하더라도 심법상으로 매매 그릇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1000만 원으로 1억은 만들기가 더 힘듭니다. 이거 못하면 이걸 할 수가 없어요. 하더라도 요행으로 번 것이고 리스크 관리를 하는 밸런스 좋은 매매법으로 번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손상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300불을 30불로 <laughs> 여러분들이 만들어요. 근데 1000만 원을 매매해서 1억을 번다? 말도 안 됩니다. 똑같이 100만 원이 될 실력인 거예요. 근데 이 실력이 안 된 상태로 수익을 본다? 원칙 매매를 안 한 거겠죠. 원칙 매매를 한다면 똑같이 우상향이 됩니다. 오히려 이걸 할 수 있어도 이거는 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무서우니까 내가 5만 원 손실 보고 있을 때는 5% 터지는 것까지 10만 원 터지는 것까지 견딜 수 있는데 이게 500만 원이 50만 원이 100만 원이 돼서 손절이 나가는 것은 정신적으로 견딜 수 없어서 손절 자리를 빤히 알면서도 아는 대로 매매를 못하게 돼요. 시대가 커지면. 그리고 3달 이상 꾸준히 하루 5%씩 목표로 우상향이 되시면 기초과정 끝입니다. 이게 시드는 매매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게 이 말이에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방법이 잘 이해가 안 가신다고 하시더라도 제자반 들어오셔서 공부를 하시면 다 이해가 가실 거예요. 이 매매법은 제가 수년간 수만 번 이상의 매매를 해보면서 더해야 할 것은 더하고 빼야 할 것은 빼면서 가장 가성비가 좋게 매매하는 방법을 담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일단 배운 그대로 스펀지가 물 빨아들이듯이 생각이란 걸 많이 하지 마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서 일단 수익을 보시면서 아, 이 원리가 이렇기 때문이구나라고 하나하나씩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동양에서는 교육을 할 때 천자문을 일단 외우라고 하죠. 논어, 중용 이런 것들을 외우라고 하고 살아가면서 하나하나씩 깨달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는 아, 이게 이 내용이었구나 라고 깨닫지 못하던 것들이 사회생활을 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깨달아가면서 그 원리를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것처럼 제자반에 들어오시면 일단 정식적인 교육과정을 다 달달달달달 100번 1000번 보시고 암기를 하시고 그대로 매매를 하시면서 원리를 차근차근 하나씩 이해해 나가시면 됩니다. 자, 정식으로 교육과정을 알려드립니다. 제자반에 들어오시면 추세 보는 방법, 매매 자리 찾는 방법, 매물 찾는 방법, 80% 넘는 자리 조건들, 그리고 매매 연습을 시켜드리고요. 숙제를 내드려서 잘하고 있는지, 이대로 계속하면 되는지 아닌지 교정까지 시켜드립니다. 이 원칙대로, 제자반에서 배운 원칙대로 수익을 보고 계신다면 당장 손실을 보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300불로 아무리 시드가 말리고 말리고 말라서 10번 청산을 당한다고 하더라도 300불로 3000불을 한번 찍으면 모든 금액이 한 번에 맹징이 되는 거고, 이때부터는 실제 본시드로 매매할 준비가 된 겁니다. 이 과정을 저는 1년이라고 보고 있고요. 3000불 찍으면 3000불로 10만 불 찍기를 도전하셔도 됩니다. 300불로 3000불 원칙 매매로 찍으면 3000불로 3만 불 찍는 거는 정말 쉬운 일입니다. 난이도가 이게 100이라면 이거는 10밖에 안 돼요. 1년 교육과정으로 잡고 있습니다. 빠르게 배우시는 분들은 거의 3주 만에 수익으로 전환해서 우상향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2달 이상 배우시고 바로 우상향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좀 놀라울 정도인데 저는 진정하시고 차근차근 무조건 원칙 매매에 집중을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엄청나게 고수익을 보는 제자분도 계세요. 근데 제가 다른 분들 포모가 올까봐, 그리고 좀 위험할까봐 인증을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대로 정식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안내처럼 무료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추천인만 주시면 빙엑스로 가입하시고 거래량 10,000불만 확인을 해주시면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체크를 합니다. 이분이 거래를 하시는 분이신지 좀 이상 회원이신지 제가 무료로 강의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거의 과외식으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더보기 링크 통해서 카카오톡으로 개인 문의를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복리매매에 대한 맵핵남 복리매매 방법에 대한 안내 영상을 찍었습니다. 좀 길어도 이 영상으로 앞으로 질문이 들어오면 설명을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모두 성투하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